1월 21일 금요일 나를 깨워주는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침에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를 돌아보시고 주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코로나의 우려가 아직도 많이 있는 가운데 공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 공부해야 하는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코로나의 확산 가운데 코로나에 감염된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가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몸이 회복되게 하시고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시며 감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주님께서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갑작스런 아픔으로 병원에 입원하고 치료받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의사들도 어찌할 수 없고 약을 사용할 수도 없는, 기도하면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의 건강으로 걱정하고 염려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 건강으로 말미암아 걱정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확산되는 코로나에 대하여 기시다 후미오 수상과 정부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일들을 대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들의 결정으로 말미암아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히로시마 방주기독교회 김명수 한성남 선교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김명수 한성남 선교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성도들에게, 가정에게, 교회에 흘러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리더들이 기도와 감사로 깨어서 전도의 문이 열리고 담대히 복음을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지경이 캠퍼스에서 직장과 가정들과 아이들에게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예림이와 선준이가 제자 신앙으로 자라게 하시며 대학 수험, 고교 진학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원하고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신년 1월, 2월, 3월 철치십 특별 새벽 기도로 개인, 가정, 교회, 신앙이 반석 위에 굳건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3월에 있을 비전 캠프가 잘 준비되어서 캠퍼스 사역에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아오이, 미야, 오구, 가와구치 기타가와 라쿠다가 세례를 받게 하여 주시고 일본인 교회 교직자들과 사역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도록 지혜의 기회를 더하여 주옵소서. 에히메 기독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보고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로서 서게 하여 주시고 교직자, 성도가 교회와 한 몸이 되어 한 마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캠퍼스 영혼이 영적인 은혜를 체험하고 교회와 하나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집회에 성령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일본부 아코츠 가즈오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큰 병이나 사고 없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 시간에 주님의 마음을 잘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행정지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사역들을 주님께서 복주시고 그 사역들 가운데 함께하는 손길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관리부, 재정부, 투송부, 인터넷 선교부 각 섬기는 손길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중국부와 한국부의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하는 기도 가운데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장소는 다르지만 한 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우리 부모님이, 형제자매가, 자녀들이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고 병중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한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욥기 29장에서 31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31장 36절, 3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원수가 나를 고발하면서 뭐라고 말하였지? 내가 저지른 죄과를 기록한 소송장이라도 있어서 내가 읽어볼 수만 있다면 나는 그것을 자랑스럽게 어깨에 메고 다니고 그것을 왕관처럼 머리에 얹고 다니겠다. 나는 내가 한 모든 일을 그분께 낱낱이 말씀드리고 나서 그분 앞에 떳떳이 서겠다. 아멘. 오늘 읽는 29장부터 31장까지는 욥의 마지막 주장입니다. 그래서 31장 40절 마지막에는 이렇게 끝납니다. 이것으로 욥의 말이 모두 끝났다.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욥은 계속해서 내가 얼마나 착한지, 내가 얼마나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맹세할 수 있다. 여태까지 나는 악한 일을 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지도 않았다. 하나님이 내 정직함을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신다면 내게 흠이 없음을 아실 것이다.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게 됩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 매사에 꼼꼼하게 신경 쓰고 챙기고 깨어있으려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이렇게 완전히 자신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자신의 모든 행위를 이렇게 완전하다고, 하나님 앞에서 내게 흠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 나는 결코 이러이러한 죄를 범한 적이 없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욥의 이야기에 대한 평가가 그 다음 페이지인 32장에 나와 있습니다. 32장 1절 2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이 끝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므로 이 세 사람은 욥을 설득하려고 하던 노력을 그만두었다. 욥이 이렇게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모든 잘못을 하나님께 돌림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욥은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모든 잘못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고난과 아픔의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과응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과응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 친구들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있는 욥, 네가 죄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죄인이 벌을 받고 죄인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지만 나는 죄인이 아닌데 의로운 사람인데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잘못하신 거다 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31장 5절처럼 하나님이 내 정직함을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신다면 내게 흠이 없음을 아실 것이다.
내가 정직한데, 내가 공평한데, 내가 의로운데, 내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잘못하시는 거다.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나 욥이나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과응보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나 고통의 원인을 무조건 죄라고만, 죄 때문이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지금 아무런 문제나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해서, 혹은 잘 되고 마음먹은 대로 일이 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의롭다거나 거룩하다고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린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내가 잘못한 것 그대로 되돌려 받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한 잘못의 결과로 그렇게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없는데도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어쩌면 욥처럼 억울합니다. 내가 옳고 하나님이 잘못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주장이 아니라 도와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런 요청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고통의 원인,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인과응보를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억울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내가 옳고 착해야만 내 손을 잡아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미진하고 모자라고 잘못했어도 고통 가운데 있는 나의 손을 잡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잘잘못, 다른 사람의 잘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먼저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씻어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옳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그렇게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픕니다. 힘듭니다. 우리 하나님께 손 내밀 수 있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함, 우리의 부족함, 그것과 아무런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손 내밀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잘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먼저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씻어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가운데 아픔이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손 내밀 수 있는, 도와주십시오. 아픕니다. 힘듭니다. 나를 안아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